벧엘교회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평안히 잘 보내고 계시지요? 오늘도 열왕기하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주에는 그 아람과의 그 전쟁 속에서 사마리아 성이 포위가 되고요. 이것이 아주 장기간 펼쳐지, 펼쳐지게 되자 그 자녀의 그 인육을 먹고 또 물가가 치솟는 그런 일이 발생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원인이 그 엘리사에게 있다고 판단한 여호람 왕은요, 엘리사를 잡아서 죽이려고 했습니다마는 바로 철회를 하게 되지요. 그 해결할 능력도 엘리사에게 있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아람 군대는요, 철수를 하게 되고 남기고 간 그런 물자를 탈취함으로 인해서 물가가 안정되었다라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수넴 여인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전 우리가 열왕기 하 사 장에서 살펴본 바가 있었습니다. 엘리사를 위해서 방을 내어주고 아주 극진히 대접을 하였고 또한 그녀의 아들이 죽게 되자 다시 살려주는 이적을 베풀었던 그러한 집이기도 합니다. 북이스라엘에 칠 년에 걸친 그 기근이 찾아오게 되자 엘리사는 이 가족을 블레셋으로 피신을 가도록 하게 합니다. 그리고 이제 기근이 끝나자 다시 수넴 지역으로 돌아오게 되는데요. 이미 그녀의 집과 토지가 다른 사람에게 넘어간 듯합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왕에게 고하게 되고 다시 돌려받기를 청하게 되는데요. 엘리사의 그 사환이었던 게하시가 엘리사가 행했던 그러한 모든 일들을 증언하게 되고 모든 집과 토지를 이 수넴 여인에게 다시 돌려주라 라는 것이 오늘의 본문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살펴보면서 이 수넴 여인에 대한 그 믿음을 또한 생각해 보게 됩니다. 과부이자 또한 한평생을 살아온 그 지역을 떠나서 블레셋으로 가라 하는 그러한 엘리사의 권유에 모든 것을 내려놓고 순순히 순응하는 그러한 믿음의 자세 말입니다. 사실 그러한 순종적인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자신의 아들을 살릴 수도 있었고요. 오늘 보시는 대로 칠 년간의 기금을, 기근을 그 피할 수도 있었고 다시 집과 토지를 돌려받는 일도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들도 이런 모습을 보면서 상황이나 현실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모습을 버리고 전적인 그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임을 입증할 수 있는 우리가 또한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이런 말씀을 살펴보면서 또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는요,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에게 피할 길을 또한 예비해 주십니다. 말씀 일 절을 보시면은 엘리사가 이전에 아들을 다시 살려준 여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서 네 가족과 함께 거주할 만한 곳으로 가서 거주하라. 여호와께서 기근을 부르셨으니 그대로 이 땅에 칠 년 동안 임하리라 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엘리사는 이 수넴 여인에게 앞으로 그 칠 년 동안 기근이 있을 터이니 가족과 함께 살만한 곳으로 떠나가라 라고 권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우리가 지난 열왕기하 사 장에서도 우리가 살펴보았지만 엘리사와 이 수넴 여인의 가족관계는요, 계속 소식을 주고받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엘리사가 이 수넴 지역을 그 지날 때마다 이 여인의 집에서 숙식을 제공을 받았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다 이제 가뭄이 있을 것을 예고하면서 엘리사는 기근을 피할 방법을 알려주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처럼 그 환난과 고통을 피할 수 있는 길을 예비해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모든 사람들도 마찬가지겠지만 환난을 당할 때 고통을 받는 것은 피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런 환난을 이겨낼 방도를 알려주시거나 피할 그 방도를 또한 우리들에게 제시해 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들은요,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을 보시게 되면 이런 말씀을 잘 아실 것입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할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고난이나 환난을 당한 것이 오늘 이 말씀을 하고 있는 사도 바울만큼이나 하겠습니까? 그럼에도 사도 바울이 지금 이렇게 고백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자신이 받은 그 환난, 고통이 영원하지 않다라는 것을 본인이 그 알고 있다라는 것이죠. 또한 이길 수 있을 만큼만 그 시험을 허락해 주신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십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그 가나안 땅으로 인도를 해 주시지요. 하지만 바로 가지는 않습니다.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훈련을 하게 하시지요. 왜냐하면 아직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 수 있는 그 믿음의 신앙이 성숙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아예 광야에서 살아간 것은, 살아간 것은 또 아니지 않습니까? 만나와 메추라기를 통해서 굶지 않게 해주셨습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지켜주셨습니다. 사십 년 동안 의복도 헤어지지 않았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 광야 사십 년이란 기간은 힘든 여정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백성들에게 시련과 고난을 주면서도 또한 보호하시고 인도하고 계시는 것입니까? 우리는요, 고린도 후서 육 장 십팔 절을 보시면은 이 내용을 알, 알 수가 있습니다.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니라 하셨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일 여러분들의 자녀가 고난 중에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그 아들을 그냥 두고만 보고 계시는 부모가 있을까요? 물론 자녀 훈련을 통해서 어느 정도 인내심을 키우기 위해서는 지켜보겠지요. 하지만은 결국에는 구원해 주는 것이 부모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의 백성, 그 성도들이 당하는 그 환난을 그냥 지켜보고만 계시지를 않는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여기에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고난 중에 계십니까? 걱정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보호자 되시고 인도자 되주시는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교회가 지금 당면한 문제도 그렇게 크게 걱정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물론 그 과정이 쉽지는 않겠지만은 결국 하나님의 그 선하신 계획대로 이끌고 가실 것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들은요, 힘들 때일수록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최선을 다해서 현재의 삶 속에서 열심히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또한 도와주실 것입니다. 늘 하나님의 자녀인 성도를 향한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의 마음을 우리가 알고 또한 그것을 가지시고 지켜 보호 인도해 주신다는 것을 깨닫고 지금의 어려운 현실을 믿음으로 잘 극복해 나가시면서 최선을 다해서 그 믿음의 순종을 보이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는요, 우리 성도의 인생은 나그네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말씀 삼 절을 보시면은 칠 년이 다음에 여인이 블레셋 사람, 사람들의 땅에서 돌아와 자기 집과 전토를 위하여 호소하려 하여 왕에게 나아갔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북이스라엘 땅에 칠 년 동안 기근이 있었습니다. 아마도 그것은 북이스라엘이 우상숭배를 함으로 말미암아서 인한 그 하나님의 징계였을 것입니다. 앞서서 살펴보았던 그 사마리아 성의 기근과는 다른 것입니다. 그 사마리아 성의 기근은 그 아람과의 그 전투 중에 있었던 그 일시적인 것이었었고, 우리가 앞서 살펴보았던 그 열왕기하 사 장 삼십팔 절에서 언급됐던 그런 기근과 같은 시기를 보는 것이 또한 좋을 듯합니다. 이 기근 동안에 엘리사는요, 그 수넴 여인의 가족을 블레셋으로 이렇게 피신을 하라라고 권면을 하고 있는데요. 왜 하필 그 적국이나 마찬가지이고 어떤 우상을 숭배하고 있는 블레셋으로 보내는가에 대한 의구심을 가질 수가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당시 블레셋은 정치적으로 쇠퇴기에 있을 때입니다. 아주 정말 그 명맥만 유지한 채 아주 몇몇 도시에만 살고 있을 때입니다. 그리고 이 블레셋 지역은 유대의 그 남서쪽의 해안에 위치한 평야지대입니다. 그래서 강수량도 적절하고요, 농사 짓기에도 적절, 적, 아주 적합한 땅이기도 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의 그 기근이 있던 지역과는 아주 좀 거리가 있어서 일시적으로 체류하기에는 아주 적절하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칠 년간의 기근이 끝나자 수넴 여인의 가족들이 다시 돌아오게 되는데요. 아마도 그 칠 년이란 그 긴 기간 동안임에 그 기간 동안에 집이며 토지를 그 비워둔 탓에 주인이 없는 땅으로 간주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에는, 본문에 그 기록은 없지만은요, 뭐 국가의 소유로 귀속이 됐거나 아니면은 다른 사람이 그 땅을 차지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수-, 수넴 여인이 그 왕에게 나아가서 반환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살펴볼 것은 그 블레셋 지역의 그 땅이 비옥하고 농사는 물론이고 살기도 좋은 곳임에도 불구하고 왜 다시 돌아오느냐라는 것이에요. 그냥 블레셋 살, 살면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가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수넴 여인은 그 블레셋 땅이 아무리 살기가 좋아도 자신의 그 본향, 고향으로 지금 돌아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즉 수넴 여인은 그 블레셋 땅에 살아도 그것은 그저 그냥 임시적인 장소였다라는 것입니다. 그저 그냥 나그네와 같은 삶의 장소였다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그 성도들의 삶의 모습과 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여기 아프리카 나이지리아에서 살고 있습니다. 하나 저나 여러분들이나 이것이 우리들의 고향이 아니라는 것은 우리 모두 다 잘 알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우리 다시 우리들의 고향, 그 한국으로 돌아갈 사람들이라는 것이지요. 물론 이곳에서 영원히 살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반적으로는 다시 돌아갈 사람들이라는 말씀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것이 바로 우리들의 본향이 아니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한 기간이 되면은 다시 돌아갈 곳, 가야 할 곳이 있다라는 사람이라는 말씀입니다. 지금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모든 것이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설사 우리가 다시 한국으로 돌아간다 할지라도 그 한국이 우리들이 살고 있는 아주 영원한 본향은 아니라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왜요? 우리들은 천국 하늘나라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이 우리들의 영원한 본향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사람들이 이제 돌아가시게 되면, 죽게 되면은 돌아가셨다라는 말을 하지요. 있던 곳으로 다시 <coughs> 돌아간다라는 말입니다. 하늘에서 왔기 때문에 다시 하늘로 돌아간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은 지금 이 현실에 대한 집착을 보여서는 안 됩니다. 이곳은 임시적인 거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지금 나그네처럼 순례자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곳으로 잠시 소풍 온 사람들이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그 유명한 시인이죠. 천상병 시인이란 시, 귀천이란 시입니다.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아름다운 이 세상 소풍 끝나는 날 가서 아름다웠다라고 말하리라 라는 것이 말입니다. 다시 하늘로 돌아간다라는 것이죠. 우리 성도들의 소망이 바로 곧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지금 현실 세계에 있는 것이 아니라라는 말씀이지요. 하늘나라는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한 곳입니다. 그 어느 곳도 비길 곳이 안 되는 곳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잠시 머물고 있는 이 세상에서의 그 욕심을 내려놓고 우리가 영원히 거할 것은 천국 본향의 소망을 가슴에 품으시고 살아가실 수 있는 또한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요, 모든 일은 사필 규정대로 이루어집니다. 말씀 육 절을 보시면 왕이 그 여인에게 물음에 여인이 설명한지라 왕이 그를 위하여 한 관리를 임명하여 이르되 이 여인에게 속한 모든 것과 이 땅에서 떠날 때부터 이제까지 그의 밭의 소출을 다 돌려주라 하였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수넴 여인이 다시 고향 땅으로 돌아와서 보니 자신의 집과 토지가 다른 사람의 소유를 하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왕에게 하소연을 하게 되죠. 그러자 그 엘리사의 그 사환인 그 게하시가 증인으로 나서주게 됩니다. 지난번에 그 아람 장군 나아만이 나병에 걸렸을 때 치유해주고 대신 그 재물에 욕심을 내던 그 게하시가 나병에 걸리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는데요. 지금 다시 그 게하시가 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머, 병이 다 나았나? 라는 생각, 그 의아심을 가질 수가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나병에 걸리는 사람은 격리돼서 생활을 해야 되는데 지금 왕 앞에 나가서 이야기를 하시니 의아해 하실 것이죠. 그런데 이것은요, 그 나병에 걸린 상태의 게하시가 아니라라는 것이죠. 그 이전에 지금 이 사건이 발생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열왕기 저자는 그 연대기적으로 기술하지 않고 사건별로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튼 지금 사환인 게하시는 왕 앞에서 그 엘리사 선지자가 이 수넴 여인에게 행했던 모든 일들을 소상하게 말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 수넴 여인의 아들이 죽고 다시 살린 사건은 또한 북이스라엘 전체 그 소문이 아주 파다했을 것입니다. 이를 확인해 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이 수넴 여인은 참 운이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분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게하시의 그 말 한마디 그 증인으로 인해서 모든 재산을 다시 찾았을 뿐만 아니라 그동안의 수확물도 다시 돌려받을 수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정말 이것이 아주 우연하게 그리고 운이 좋아서 이렇게 된 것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들의 사람들에게 베푸시는 그 은혜 때문이라는 것이죠.
우상숭배가 많이 나던 이스라엘 백성 중에 그래도 신실하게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있었습니다. 이 수넴 여인처럼 엘리사 선지자를 아주 극진히 대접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엘리사를 통해서 구원하게 해주시고 다시 그 사환인 게하시를 통해서 다시 집과 땅을 다시 찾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에게 돌아오는 필연적인 결과의 사실입니다. 믿지 않는 그 우상숭배하는 이스라엘 백성이라면 과연 엘리사가 기근으로부터 피신할 것을 말해주었겠습니까? 그리고 사환을 통해서 증언까지 하면서 그런 일을 자청해 주겠냐라는 것이 아닐 것입니다. 모든 일에는 원인과 결과가 따르는 법입니다. 그 결과가 있기 위해서는 원인이 분명하게 있었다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천국에 가는 그 이유도 마찬가지이죠. 천국에 가기 위해서는 우리들의 믿음이 선행이 되어 있었다라는 말입니다. 그것은 행위적인 믿음의 행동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실한 믿음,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세주라고 시인한 그 믿음의 고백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말씀입니다. 단지 믿는 흉내만 낸다고 해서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라라는 말씀이지요. 우리들의 중심을 보고 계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믿음을 입증해 주시기 때문에 천국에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수넴 여인의 그 믿음이 바로 곧 그렇습니다. 블레셋으로 가라라는 그러한 엘리사의 권면 그 단 한마디에 부정도 하지 않습니다. 그냥 순종하는 모습입니다. 기근이 올지 뭐 안 올지도 모르고 블레셋의 땅을 아는 것도 아니고 서로 적대시한 나라를 그리 간다는 것이, 그 식구를 데리고 그냥 모든 것을 다 버리고 떠나간다는 것이 정말 쉬운 일입니까? 만일 여러분이라면 그렇게 가실 수가 있겠습니까? 결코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람 그 엘리사를 믿기 때문에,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것을 믿기 때문에 모든 것을 버리고 떠나갈 수가 있었던 것이고 다시 찾을 수 있을 것이라는 그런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다시 돌아온 것입니다. 바로 여기에 우리들의 신념과 믿음이 요구되는 것입니다. 분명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도 이러한 믿음의 순종을 요구하실 때가 있을 것입니다. 때로는 손해 나는 것 같고 이치에 맞지 않은 것 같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더라도 믿음으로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오늘 보시는 수넴 여인처럼 환난에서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해 가면서 다시 본향으로 돌아와서 모든 것을 다시 되찾는 귀한 일을 또한 경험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게 되면은요, 이 수넴 여인이 다시 고향으로 돌아왔을 때 자신의 집은 물론이고 토지마저도 다른 사람의 손에 들어가 있다는 것을 보았다라면 어떤 기분이 들까요? 사실 우리 같으면 좀 억울한 기분이 들지 않았을까요? 왜 엘리사 선지자는 블레셋으로 떠나게 해서 돌아보니 집도 없고 땅도 없는 상태로 만들었을까? 그 원망이나 불평은 하지 않았을까요? 뭐 분명히 있었겠지요. 왜 나를 이렇게 만들었냐라고 하면서 말입니다. 그런데 다시 역으로 생각을 해서 만일 블레셋으로 가지 않았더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물론 집도 있었겠고 땅도 있었겠지요. 하지만 기근으로 인해서 소출도 적고 겨우 살아가기 힘든 상황이 되었을 것이 분명한 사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다시 또 역으로 생각을 해서 블레셋으로 감으로 인해서 기근을 면할 수도 있었고 다시 돌아오는 그런 은혜도 받았죠. 그리고 집과 땅은 어차피 자신의 것이었기 때문에 다시 찾으면 되는 것 아닙니까? 우리들은요, 지금 당장 그 눈앞에 있는 현실만을 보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일의 시작과 끝을 보지 못하고 단지 그 시점만 보려는 것이죠. 일의 원인과 과정을 살펴보지 않고 그 결과만 가지고 실망하기도 하고 불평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이 사실은 문제를 만들어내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의 사람 성도입니다. 지금 수넴 여인이 왜 기근으로부터 피할 수가 있었으면서 다시 땅을 되찾을 수 있었는지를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곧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그 순종의 결과라는 점입니다. 앞날을 모르지만 불확실한 미래지만은 믿음으로 순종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은 우리들이 생각하지 못했던 은혜와 복을 누려 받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님들은요, 비록 지금은 힘든 나이지리아 이민 생활을 한다 할지라도요, 우리를 보내신 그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믿고 전적으로 순종하심으로 말미암아서 또 넘치게 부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교훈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늘 믿음으로 순종하며 하나님의 종 그 엘리사 선지자를 대접하며 말씀대로 살았던 수넴 여인이 칠 년의 기근을 피해서 블레셋 땅으로 이주를 하게 되고 다시 돌아와서 잃었던 집과 토지를 되찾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모두 수넴 여인이 가진 그 믿음의 결과임을 또한 알게 됩니다. 우리도 이러한 여인의 믿음처럼 순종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때론 이치에 맞지 않는 것처럼 보여도 그것이 상식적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라면은 믿음으로 순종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사실 우리들의 믿음은요, 우리를 기준으로 판단하고 그 사회적인 통념이라는 이유로, 상식적이지 않는다는 것을 이유로 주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우리를 임의적으로 행함으로 인해서 수많은 실패를 경험했음을 또한 고백을 합니다. 오늘 말씀 받으며 반성하고 또한 회개하기로 원합니다. 순수한 믿음, 온전한 순종, 그 완전한 복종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의 통로라는 것을 깨닫고 늘 스스로를 돌아보며 겸손한 신앙인이 되어가는 우리 벧엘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주시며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축도를 마칩니다. 지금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인도하시고 역사하시고 우리와 같이 교통하심이 벧엘한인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그들의 가정과 직장, 사업체 그리고 선교지와 벧엘교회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